십이 점 칠. 가자, 기다리고 있군요. 자, 오랜만에 노고산에 갑니다. 얼마나 오랜만인지 맨날 가던 양주 쪽으로 빠져가지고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백운대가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구름에 가려서 지금 밑동만 보입니다. 텐트 젖을 각오는 해야겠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과연 텐트가 몇 동이나 있을지. 없는 거는 기대도 안 합니다. 이제 도착! 야, 밝아 밝아. 아주 밝다. 이제 내려오는 사람들이야? 아, 지금 올라가는 거구나. 큰일 났다. 엄청 많다. 망했습니다. 우르르 몰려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오 점 구. 빨리 떨어지겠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아웃도어 프로! 아, 맞다 맞다. 램블러 또 깜빡할 뻔했네. 나의 등산 파트너 램블러 스타트. 비가 많이 오긴 했습니다. 축축하다. 야, 먼지는 안 날리겠다. 노고산 흥법사 올라가는 길이 항상 먼지가 펄펄 날렸는데 산뜻하게 등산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좀 전에 백패킹 한 무리가 올라갔는데, 아, 박지 없는 거 아니요? 죽겠습니다. 노고산 제일 고비는 초반 삼십 분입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아유, 삼거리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군부대 길이에요. 평일에 일과 시간에 가면 안 됩니다. 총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능선길입니다. 쉬엄쉬엄 가면은 금방 갑니다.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힘들긴 하죠. 갈까?
진짜
호이자! 모기를 한 마리 먹었습니다.
물어봤어.
자, 가자. 오씨, 거미. 오, 갑자기 이렇게 안개가. 오, 귀신 나오겠다. 구름 속의 등산.
Walking on the cloud.
탑이 있어. 꼭대기 자리 비어있다. 자, 여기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구독자 천만 비나이다.
천만이 되면 내가 네 밑으로 들어가.
아, 진짜?
때려치고.
아, 갈 길이 멉니다. 노고산처럼 한 발 한 발 가다 보면 정상을 밟을 날이 오겠죠. 기다려라. 아웃도어 프로 간다. 정상 가기 전 마지막 봉 도착. 다 왔어. 안개비가 좀 더, 조금 더 굵은 안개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늘에서 침 뱉듯이 쓰레기를 버리니 이런 게 붙었네요. 다 왔습니다. 거의 비가 오는 거네 이거. 아까 우리보다 먼저 왔다는 그분들. 노고산 도착.
이쪽에다 이렇게 붙였지.
아, 좋아. 와, 땀이 막 줄줄줄줄 떨어진다. 진짜 빠르지? 이쪽이 이쪽이네.
아무튼 정리. 어, 비가 은근히 많이 오네. 이거가 이불도 필요 없겠네. 이불 한 끈. 어우, 축축해. 정리 끝. 빨리 먹자, 나와라. 오, 아늑한데 세지. 이야, 죽이는구만. 어. 전실도 있습니다. 친구가 생일 기념으로 장만한 라인스피엘 투 프로. 이야, 죽이네. 네 개 박은걸?
아니야, 더 박았어. 여덟 개 박았어.
밥 먹자. 됐어. 아, 흐아! 부러졌어.
뭐야?
<laughs> 야,
이거 제대로 안 낀 거 아니야? 아, 제대로 이거 안 꼈네. 이거 이걸 안 해?
겨우 끝에만 살짝 걸쳐 있었나봐. 어.
아, 그거 하나만 갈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놔야 되냐?
살았습니다.
이렇게 놔야 되냐?
이야, 골뱅이 싸달라 했더니 골뱅이 무침을 싸줬어요.
뭐야? 나도 이거 바지락 무침이야.
소세지 싸달라 했더니 소세지 요리를 싸줬어요.
<laughs>
야, 의외로 벌레가 없어. 아까 텐트 칠 때는 엄청 달려들더니 모기가 하나도 없어요. 아, 와이프가 싸준 골뱅이 무침, 조개 뭐라고? 바지락 무침, 그리고 맥주, 아이스 맥주.
응.
오랜만에 운동을 했으니 먹어도 됩니다. 자,
아,
오늘의 스페셜.
뭐야?
과연 무사할 것인가?
뭔데?
<laughs>
뭐야 이게? 아, 쓰지. <laughs>
난리 벌써 이 정도 그래도 유지하고 있네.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응. 오, 잘 썼는데? 야, 이 노고산 꼭대기에서 초밥을 먹고 있습니다.
많이 먹더만 초밥. 어떻게 이렇게 안 흔들리고 싸우지?
아,
짜파구리, 뽀글이, 짜파게티 뽀글이 오랜만에. 이거를 잘 뜯어야 돼. 요거 살짝, 이게 엄청 맛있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
알아, 알아. 맛있었겠지. 거기서 뭔들, 군대이지 뭔들.
진짜 맛있었어. 새벽에 근무 쓰면 요 맛에 진짜 모든 게 싹 눈 녹듯 사라지지. 물을 넣고 이렇게 딱 닫아서 담가 놓는 거지. 이거 딱 올려놓고 딱 술 먹으면은 딱 돼 있는 거지.
아씨.
쓰리스타 바렐팩 부풀어 올라라. 에이치 투 오 반응해.
응.
오, 부풀어 오르고 있어. 오, 짜파게티 투입. 야, 딱 사이즈 두 개 들어간다. 요겁니다, 요거. <laughs> 짜파게티 뽀글이 졸라 맛있는 거 아니야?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가지고 있지. 처음 망하기 전까지는. 아, 저도 텐트, 공격형 텐트에 장만했습니다. MSR 어드밴스 프로 투 플러스 죽이죠? 주황색. 삼 개월을 고민했습니다. 야, 이거 봐. 벤틸이 지퍼야. 열어봐.
음.
죽이지.
다 열어놔 그러면.
디테일. 어, 열어놓으려고 지금.
그거 딱 해가지고 찍찍이.
그리고 요거, 어.
어. 아웃도어 프로 MSR 어드밴스 프로 투 플러스. 우리 친구는 라인스피엘 투 프로. 다 프로입니다. 다. 다 개나 소나 다 프로.
우리 마누라들은 그래도 차태 이런 거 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좀 항상 싸준다. 그지?
노고산 워터파크. 야, 이거죠, 야생. 야, 좋다. 오랜만에. 아예 다 놔버리니까 괜-, 괜찮은 것 같아.
응, 네, 맞아. 놔버리면 괜찮아.
내려놓으십시오.
아,
분위기 있죠? 이야, 좋습니다. 일로 와. 야, 다, 다 익었어. 왠지 불안하다.
한 시간 끓인 반찬.
왠지 불안하다.
아, 그렇게 해서 비벼?
아씨, 넣어서 비비면 돼. 흔들면 돼. 아! 아씨, 망했다.
쉐이크, 쉐이크.
<laughs> 망했다, 망했어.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짬밥 똥꼬로 먹었나 봅니다.
그냥 안 갔다 왔냐?
아씨.
<laughs> 으아, 씨.
아씨, 들어갔어. <laughs> 나왔다, 나.
아, 씨발, 그거 침을 치다 나왔어. 응, 응.
많이 불었어, 불긴 했는데. MSR 어드밴스 프로 투 마음에 들어. 깔끔해. 바람 불면 땡기는데 바람 안 불면 또 난리 났죠.
난리 났다, 난리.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거지 뭐. 근데 아까 비 올 때보다 확실히 늘었네. 저기도 기어 올라간다니 이거 뭐 큰 게 기어 올라간다.
불, 불빛이 있으니까. 저 진짜 흰줄 있는 애들은 뭐냐?
여기 엔진은
쟤네 이름을 알고 싶다.
비가 날립니다. 날려. 이야, 엠에스알. 저 마카만 봐도 설레던 시기가 있었는데 한물 갔다가 다시 이 텐트로 정이 들어버렸네요. 그냥 이뻐. 너무 이뻐.
아까 그 새 진짜 컸네.
먹었어?
얼굴, 저 얼굴을 치고 왔어.
나방 난리 났쥬. 조그만 애들은 그냥 가소롭게 이렇게 떨쳐내겠는데 큰 애들이 달라붙으니까.
새, 아까 새였잖아. 새 봤지 너?
애가 날아든다. 이야, 크다 커. 새야 새 이거는. 라인스피엘 투 프로. 이거 몇 킬로냐?
삼 킬로그램 조금 넘어.
비, 무겁네.
무거워. 어.
무겁네. 잘 시간입니다. 욥 하면서 들어갔어. 전실이 있고 넓습니다. 생각보다 스킨이 얇아서.
무게는 무거워.
그러게.
스킨이 얇은데 무게는 무거워.
그리고 엠에스알. 아, 존재감 쩔어. 왜 이렇게 주황색이 땡기는지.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오, light on. 똑같은 이인용 텐트인데 요거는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인용. 저거는 충분한 이인용. 공격형입니다. 공격하러 갈 때 이인용이 됩니다. 이야, 이게 잔실 없는 서름입니다. 신발에 대한 뭔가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혼자 눕기에도 충분하기 때문에 옆에 공간에 위에 올려놓고 땀에 쩔었기 때문에 옷장 까고 잡니다. 근데 여기 고리가 엄청 많아요. 여기 고리도 있고 또 이쪽에 고리도 있고 가운데도 있고 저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 고리가 엄청 많아요. 제가 들어오는 동안 따라 들어온 건지 날파리들이 어디, 어디로 들어왔지? 다 닫아놨는데? 잡고 자야겠다. 이 녀석들. 곰탕입니다. 곰탕 괜찮네요. 예쁩니다. 라이프스포츠 라인스피엘 프로. 비웃냐?
속삭이고 있어.
<laughs> 옆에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소심한 유튜버. 아이, 자, 쓰레기 가위바위보.
어이,
가위바위보! 예! 묶어줘야지. 예쁘게 달아줬습니다. 가자! 하산! 상쾌한 하산길. 아, 오랜만에 땀을 흘리니 좋네요. 사람이 그나마 없었지만, 한 팀밖에 없었지만 옆에 있으니까 카메라를 뭐 찍을 수가 없었어. 이렇게 옆에 사람이 있어 보니 또 다음에는 전세캠을 할 수 있는 덜 유명한 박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팀이라도 있으면은. 저는 소심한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대로 찍을 수가 없습니다. 가방 보십시오, 가방. <laughs> 두 번째 헬리포트 아래 박지 괜찮습니다. 헬리포트 줘봐. 하, 등산로가 있네 하면서 봤는데 박지가 있습니다. 우와, 여기 진짜 hidden place. 오, 오, 이야, 두동 니 거까지 칠 수 있겠다.
텐트 한 동치냐 두 동치냐?
약간 경사지긴 했는데 겨울에 올만 하겠네.
겨울에
바람 막아주겠네. 두 번째 헬리포트인데 등산할 때는 첫 번째 헬리포트. 금바의 저수지, 노고산 정상. 봉 이름 있네요. 굼벵이봉입니다. 굼벵이봉 삼백십오 미터. 노고산 포토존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사진 한번 찍고 갈까? 포토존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런. 흥국사 둘레길 코스로 내려왔습니다. 버섯 키우는 건가? 스님들이 먹으려고 버섯을 키우는 모양입니다. 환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 아, 가뿐하게 하산. 노고산 백패킹 촬영 종료.